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지금 <laughs> 당진에 와 있어요. 당진 시청에 볼 일이 있어서 어, 우리 몇 년지기 친구를 만나려고 여기 지금 왔네요. 지금 주차해놓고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조금 늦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너무 좋은데요. 오다가 조금 약간 나와서 헤매긴 했는데 그래도 잘 찾아왔네요. 초행길인데. 아, 여기 끝내준다 진짜. 아, 시청. 여기가 당진 시청인가 봐요. 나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지금 집에서 한 오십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어, 차가 안 밀리니까 아주 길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고속도로 나와가지고 약간 헤매긴 했는데 그래도 잘 찾아왔네요, 무사히. 아, 지금 친구하고 이제 만나야 되는데 오는 중인가 봐요. 이따 봬요.
작은 것 같으면 이게 넘쳐서 그래.
응? 큰 거 사이즈가 딱 맞을 것 같아.
어, 어. 그래, 그러니까 big, big American language.
기술자잖아. <laughs> 딱 맞네. <laughs> 털어 털어. 와, 스트로 챙겨야 되겠다. 당진 왜목마을에 와서 또 인증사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또 친구가 사진 한 장 찍, 찍어준다 그래서 지금 <laughs> 폼 잡고 있어요. 아, 정말 여기 멋있게 해놨네요. 보니까 바다도 꽤 넓고 다른 이게 바다도 이제 많이 가봤는데 그렇게 막 넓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여기는 정말 조금 큰 편이에요, 바다가. 사람들도 많고 엄청 좀 시끌벅적하다 갈까? 그런 것 같아요.
어?
꿈 얘기지?
꿈?
응.
꿈 아니요.
그러니까 쉽지가 않아.
저 얼마 간다고, 캠핑카스가.
어. 근데 이제 그렇게 타고 다닐 정도면 그 정도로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지.
뭐, 썩음썩음한 거, 뭐, 한,
<laughs> 아, 왜 서금서금한 걸 해?
어, 썩음썩음한 거, 한 거, 한, 한.
조심해. 바닥이 미끄럽다. 어디 어디 있는 거야? 거기로 갔어?
무슨 음악 소리가 이렇게 나네. 배만 나오겠다. 이게 무슨 고기일까?
왜 뱀 있어요, 뱀?
물이네, 물. 오, 물 한 잔 해야지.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와.
이게 있는 그대로잖아.
음.
그대로를 만끽할 수 있는 거.
자연 그대로. 나도 이런 게 좋아. 막 짜여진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고. 이제는 정말 털릴 만큼 털릴 거야, 난. 모든 걸 다 내려놨어. 어느 순간에 그렇게 되더라고, 또. 나이도 먹고 하니까.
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.
그 내가 꾸미려고 하면 안 되고, 이제는 나를 많이 내려놨어. 뭐가 두려워. 자신감보다도 오히려 자신감인가? 나를 내려놓는 게?
그럼.
그럴 수 있어. 어떻게 옛날에는 막 너무 꾸미려고 했잖아. 근데 그게 요즘에는 나는 그런 게 싫고 자연 그대로
근데 왜 알아, 엄마?
그런 거, 그런 게 좋은 것 같아.
집에서 삼겹살 먹자고?
그러면 옛날에 뭐 미련을 가졌던 것들이 다 하찮아. 미련을 가졌던.
미련 가질 수 있다는 게 꿈 아니었어? 꿈은 항상 변해.
근데 이제
응.
다 이제 당신 뭐 손 놓고 나니까 정말 편해.
응. 지금은 꿈도 꿀 수 없다. 거창한 거나 이제는 그것마저도.
어, 뭐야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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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타고 나가네?
어딨어? 어? 어디? 헉! 어머, 차가 움직여. 배가 배가 움직여. 왜 이런 일이? 원래 그런 거야?
모르지.
원래 그런 거. 우리도 움직였으면 좋겠다. <laughs> 움직이는 저거 차비 내야 돼. 아니, 배상 내야 될 것 같아. 저거 한 바퀴 돌려면. 그죠? 괜찮겠다. 저것도. 왜냐면 어차피 와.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이렇게 보니까 옛날 같으면 그 파라솔을 다 이렇게 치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파라솔을 이게 안, 못 치게 하니까 이게 각자 텐트를 다 가지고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텐트를 쫙 쳐놨어요. 보니까 희귀한 광경이죠. 올해는 어쩔 수 없는 거죠 뭐. 바다야 안녕. 이제 집에 빨리 가야 되겠다. 어, 시간이 이렇게 된지 몰랐네. 좀 있으면 차가 밀릴 것 같아요. 빨리 서둘러야 되겠어요. 지금 가면은 아, 어쩌면 안 밀릴 수도 있고. 어쨌든 오늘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. 너무너무 아름다운 바다를 보고 가고 하니까 눈이 호강한 것 같아요. 아, 며칠 동안 눈에 선할 것 같아요. 여기는 정말 아름다운 바다 같아요. 여러분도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네요.